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비 오는 주말입니다. 와, 비가 굉장히 많이 왔나 봐요. 봉봉이는 어제 그냥 잠에 푹 떨어져 가지고 아침에 한 7시쯤 눈을 떴는데 여기 매장에 와 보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사고가 <laughs> 터졌더라고요. 정말 그렇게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서 괜찮으려니 했더니 비 피해가 있네요. 오늘 봉봉이네 영상, 삐품 영상이 굉장히 지나간 영상 보고 주문이 많이 들어오세요. 근데 지나간 영상은 거의 다 완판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박스 앞에 거의 한 3, 40개 있던 박스 다 풀어 제꼈어요. 풀어 제껴서 이제 하나하나 다 정리를 했는데 거기서 나온 아이들, 우선 요 아이들 먼저 올려드리고 이제 정상적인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어제 다나공방분 어떠셨어요? 정말 이쁘죠? 정말 이쁜데 나중에는 그냥 낱개로 올려야 될까 봐요. 이게 번호 그 저게 하나씩 찌운하시는 <laughs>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진은 다 전송해 드릴 거고, 오늘은 이렇게 또 아라톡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아이는 어디가 크게 불량이 있는 게 아니고 우에가 요 아이 우에 모양 아시죠? 동그랗게. 근데 우에가 다 이렇게 찌그러졌다 그래나요? 요 동그랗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찌그러지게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요게 가분수처럼 나와가지고 이렇게 재면 14, <laughs> 이렇게 재면 13 정도 되는 아이. 근데 쓰시는 이게 몸통은 괜찮아요. 몸통은 다 괜찮은 아이인데 위에 모양만 그렇습니다. 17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생긴 찌그러진 아이, 요 아이는 근데 뭐 찌그러졌다고 <laughs> 요게 그냥 주물럭뿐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주물럭뿐인 것 같아요. 근데 받아보시면 찌그러진 게 딱 육안으로 표시가 돼서 요 아이 두 개 얹어 드립니다. 요 아이는 정상적인 아이예요. 14 이렇게 되면 19 나오죠. 이렇게 되면 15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28,000원짜리 아이였어요. 근데 여기다 요 아이 하나 올려서 이렇게 해서 세트 구성 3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 아이는 정품이에요. 요 아이가 첫 선보이는 겁니다. 박스에서 요 아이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박스 정리를 하니까 요 아이가 나오더라고요. 이쁘더라고요, 요 아이. 이렇게 재볼게요. 17, 그 다음에 키는 19.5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가격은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가 B품입니다. 18, 그리고 내경은 11 정도 되는데 여기다 식재를 해놓으면 진짜 이뻐요. 근데 요 아이가 여기 보시면 여기가 바닥이 갈라졌어요. 갈라졌는데 이 굽다가 갈라진 틈이 생긴 아이들은 더 이상 갈라지지 않아요. 아마 쓰시던 분들은 알 거예요. 요 두 아이가 그렇습니다. 요 두 아이가 요렇게 보시면 갈라졌는데 더 이상 갈라지진 않는다. <laughs> 쓰신 분들이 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요. 몸체는 다 정상적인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갈라진 아이 여기다 얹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얼마인가요? 이 아이도 오늘 30,000원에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묶어드립니다. 15, 그 다음에 15 되는 아이, 이 아이도 15, 키는 14 되는 아이, 10, 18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30,000원짜리 아이였죠. 그냥 주물럭분처럼 이렇게 좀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근데 쓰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딱, 이 아이는 두 세트 있어요. 언니가 이 아이를 4개, 한쪽으로 빼놓으셨더라고요. 정리를 하다가 이제 분량 나고 이렇게 한 거 섞이면은 봉봉이가 막 헷갈려요, 포장할 때. <laughs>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B품은 B품대로 내보내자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세트 이 아이도 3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와, 비가 많이 오네요. 진짜 비 소식 잡혀있다 그러더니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네 아이 묶어드립니다. 요 네 아이는 4개 다 B품입니다. 14, 그 다음에 19 되는 아이, 10, 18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요 아이는 18 나오는데 내경 사이즈는 10에서 11 정도 <coughs> 보시면 됩니다. 요 아이가 말려서 나왔어요. 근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말렸다고 생각하면 괜찮은데 딱 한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4개. 요 아이도 오늘 세트 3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에 이가공방분입니다. 이 아이는 찜했다가 취소를 하셨어요. 찜했다 취소를 하셔서 딱 한 세트 있습니다. <laughs> 아우, 왜 이렇게 기침이 나온대요. 습도가 있어가지고 17, 그 다음에 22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정품입니다. 세트 55,000원짜리죠. 11만원입니다. 한 세트 남은 아이 오늘 44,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45,000원짜리 아이죠. 사이즈 18.5, 그 다음에 폭은 14, 키는 11.5 요 정도 되는 아이. 이렇게 타원형처럼 생긴 아이입니다. 개당 45,000원, 세트 90,000원이죠. 살짝 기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쓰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이가공방부는 이제 말이 필요 없어요. 다육이 식재하는데 최적의 환경을 갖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구독자님들이 1년 돼서 분갈이 하시면서 말씀해 주시니까 이제서 이제 실감을 합니다. <laughs> 근데 요 아이는 오늘 40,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 택비 없이 40,000원까지 묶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우에가 널찍해서 식재하기 아주 좋은 아이 17, 그 다음에 키는 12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좀 앞이 높고 뒤가 얕아요. 이렇게 보시면 육안으로 표시되시죠? 25,000원짜리 아이입니다. 75,000원이죠. 오늘은 이 아이 30,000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아, 이 아이는 이제 다 나가고 없어요. 9.5, 끝에서 끝은 10.5 정도 나오죠? 식재해놓으면 굉장히 이뻐요. 굉장히 이쁜 아이. 요즘 다육이가 많이 죽어서 잎꽂이들 많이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아이들 식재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오늘 <laughs> 이 아이도 30,000원에 출고시킵니다. 하나 가격이 18,000원이에요. 근데 네 아이 다 해서 그냥 30,000원에 있는 아이 땡처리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아, 이제는 불량난 아이들 다 올려드리고 B품 저기 해갖고 이제 해드릴 게 없어요. 12.5, 그 다음에 13 되는 아이입니다. 개당 28,000원짜리 아이입니다. 여기 가격표 보이시죠? 이 아이도 오늘 30,000원에 남은 아이 보내드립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전 영상, 오전이지만 좀 늦었죠? 비 와가지고 좀 늦게 올라갑니다. 13 그리고 13.5 되는 아이. 색상은 이렇게 랜덤으로 묶어 드릴게요. 가격은 뭐 하나 가격만 해도 충분히 하나에 그냥 두 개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도 세트 30,000원에 올려드리면서 비 오니까 외출 자제하시고 <laughs> 집에서 봉봉이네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따 오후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